제가 오늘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로 십칠 절의 말씀을 나눌 텐데 이 본문으로 굉장히 많은 설교를 했습니다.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약 이십 년 전 대학원에서 설교 실습할 때도 이 말씀을 가지고 설교했었고, 이전 교회에서도 제가 설교했었고, 성서침례교회 연합 캠프 때도 청소년에게 말씀을 전할 때도 이 말씀으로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심지어 지난해 모든 성도님들을 심방하는 기간에 어떤 성도님을 배웠을 때도 이 말씀을 가지고 심방 예배를 드렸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것은 이 말씀이 진부하거나 식상하지 않고 언제나 우리들에게 새로운 영감과 흥분을 준다는 것입니다. 설교를 하지 않더라도 여러분께서 이 말씀을 그냥 후에 예배 끝나고 성경을 펴서 읽기만 해도 그 본문 그 자체로 심장이 뜨거워지는 감동이 있습니다. 오늘은 가정의 달 오월 첫 번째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좀 자녀 양육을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에는 남편을 잃은 한 여인이 자기의 전부와도 같은 외아들마저 죽음으로 떠나보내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 어머니의 심정이 어떨지 굳이 제가 말씀드리지 않더라도 여러분께서 충분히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 어머니에게 일어난 이야기를 가지고 모든 부모님들을 좀 격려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말씀으로 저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 가정의 부모들에게 베푸시는 두 가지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이런 말씀을 또 나누면 또 청년들이 또 오늘 설교에 좀 해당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청년들도 언젠간 결혼을 하게 돼서 부모가 될 수 있고, 또 결혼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교회에서 교육부서를 헌신할 때 여러분은 반드시 부모와 같은 마음을 가져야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내가 이 아이를 양육함에 있어서 파트타임 같은 생각을 하면 이 아이가 절대로 변화되지 않습니다. 파트타임의 사랑을 가지고서는 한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내가 부모가 아니어도 부모와 같은 마음을 갖지 않으면 그 영혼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혼을 맡아서 헌신하는 우리 청년들도 이 마음을 갖지 않고서는 아, 그렇게 변화시킬 수 없기 때문에 함께 그런 의미로 말씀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 가정의 부모에게 주시는 은혜는 무엇일까요? 우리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 가정의 부모들에게 주시는 첫 번째 은혜, 인과 관계를 무너뜨리고 찾아오시는 은혜입니다. 보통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끼리 은혜를 받았다는 소식을 듣곤 합니다. 저 사람은 이번 사업에 승진했다.
저 사람은 그렇게 따기 힘든 자격증을 단숨에 땄다더라. 저 사람은 원래 못 고칠 병에 걸렸는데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치유해 주셨다더라. 이런 소리를 듣다 보면 따라 들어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뭐냐면, 우리가 그런 얘기를 주고받다 보면은 어쩐지 그 피곤한데도 그 새벽 예배 나올 때부터 그 내가 그 분명히 알아봤어. 이 사람은 뭔가 하나님의 은혜를 안 주시고는 못 배길 만한 그 열정. 아, 근데 봤다니까. 또 어떤 사람 어쩐지 시험 기간에 주일 안 빠지고 예배 드리고 꼬박꼬박 그렇게 기도하더니 내가 알아봤다. 어쩐지 십일조에 감사, 선교헌금 계속 드릴 때부터 내가 감이 오더라. 감이 와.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수밖에 없다더라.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보통 하게 되는데, 이렇게 하는 것이 아름다운 신앙의 표현인 것만은 분명하지만, 그러나 동시에 이런 말이 우리 마음속에 잘못된 신앙의 공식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새벽 예배를 나왔더니 하나님 은혜를 주셨다. 시험 기간에 안 빠지고 예배를 드렸더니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 물질을 하나님께 후하게 드렸더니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 이런 간증을 들으면서 우리 마음속에 위와 같은 공식이 생기면 하나님을 향해 큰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의 인과관계를 따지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걸 했으니 이걸 이 은혜를 받았다라는 인과관계를 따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가 우리에게 오기 위해서는 은혜를 오게 하는 원인이 있어야 되고, 그 원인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은혜가 주어졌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럴까요? 오늘 말씀을 보시죠. 현재 예수님은 제자들을 포함한 많은 인파를 거느리고 갈릴리에 있는 우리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그 인접한 아주 작은 동네인 나인이라는 작은 성에 들어가고 계셨습니다. 예수님 주위에 <clears throat> 아주 많은 인파가 몰린 이유는 이 나인이라는 작은 성에 들어가기 며칠 전에 예수님께서 죽을 병에 걸린 로마 장교의 하인을 살려준 이 엄청나게, 엄청난 사건이 인근에 다 소문이 퍼졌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으로 몰렸습니다. 아마 제가 매달 한, 매달 한 번씩 안수기도를 할 때마다 바로 이 예배당에서 시한부 환자를 고쳐낸다면 아마 이 공간은 이미, 이미 차고 넘쳤을 겁니다. 예수님 주변에 몰린 사람들은 대부분 그런 기적으로 또 그런 기적을 본 사람들이었습니다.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은 꽤 흥분한 상태로 작은 성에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울부짖으며 성을 나오는 한 행렬과 이렇게 마주칩니다. 그래서 연상이 되시죠? 아, 이 승리의 감격과 아, 사람을 죽을 병에 걸린 그 로마 장교의 하인을 살려서 이 또 어떤 기적이 일어날지 흥분에 찬 행렬이 나인성으로 들어가고 있고, 나인성에서 밖으로는 아주 죽음 가득한 이 울부짖는 슬픔의 행렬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이 두 행렬이 마주친 거예요. 연상이 아마 되실 겁니다. 십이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아멘. 네, 여기 보시면 성경의 말씀은 언제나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는 중요한 정보는 선택적으로 주십니다. 주님이 그냥 그 장례 행렬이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장례가 어떠한 장례였는지 아주 자세하게 두 가지 정보를 주신다는 거예요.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은 나인 성문을 나오고 있는 장례 행렬에 대해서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시는데, 첫 번째는 죽은 자가 외아들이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 외아들의 어머니가 과부라는 것입니다. 어, 고대 세계에서 가장 도움이 필요한 최하층민 중에 한 대상이 과부였습니다. 그러니까 고아와 과부는 고대 세계에서 가장 불쌍하고 가장 애절한 사람들이 바로 이 두 대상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그 장례를 치르는 유족이 바로 과부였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구약 성경에서 가장 불쌍하고 고통스러운 예를 들 때 보통 외아들을 잃은 어머니의 상황을 비유로 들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예레미야 육 장, 아모스 팔 장, 스가랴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주 불쌍하고 애통한 순간을 예로 들 때 독자를 잃은 어머니의 마음을 예로 많이 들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잘 보십시오. 고대의 가장 불쌍한 최하층민을 상징하는 과부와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을 상징하는 외아들의 죽음이 결합된다면 어떨까요? 즉 과부의 외아들이 죽게 된 현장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절망과 괴로움이 극에 달한 순간을 주님은 우리에게 드러내 보이고 계신 것입니다. 나인성의 장례 행렬은 바로 그러한 아픔이 그대로 있는 바로 그 행렬이었던 겁니다. 예수님은 고통과 절망이 극에 달한 그 여인을 지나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십삼 절을 읽어보십니다. 시작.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은 창자가 뒤틀리는 것 같은 정도의 이 고통으로 그 여인의 절박한 마음에 공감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윽고 말씀하셨습니다. 울지 말라.
제 은사이신 김광모 신약학 교수님은 이 말씀을 그만 울어라 라는 조금은 따뜻한 어감으로 번역하셨어요. 그만 울라는 예수님의 이 짧고 묵직한 위로는 곧 은혜로 그 여인에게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시면서 느끼는 중요한 한 가지는 예수님이 여인을 향해 가진 긍휼의 시선에는 우리가 서두에 흔히 느끼는 은혜의 인과관계가 없다는 겁니다. 어, 이 여인이 예수님께 무엇을 하였습니까? 큰 물질을 드렸습니까? 아니면 새벽 기도를 했나요? 아니면 남들과는 다른 어떤 걸출한 믿음의 고백을 했습니까? 은혜가 예수님에게서 과부에게로 흐르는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그 어떤 인과관계도 찾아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으셨고 여인의 그 어떤 것도 보지 않으시고 그저 공감하시며 그 여인의 삶 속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이 은혜가 그리스도인 가정의 부모님들에게 찾아오시는 첫 번째 특별한 은혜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내가 자녀를 잘못 키웠다는 생각에 평생 미안한 마음을 자녀들에게 가지고 삽니다. 뭐 그게 부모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부모님들이 단순한 어떤 미안함을 넘어서서 과도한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제가 이제 삼, 사 년만 지나면 나이가 좀 오십이거든요. 이게 외모로만 보면은 여러분 안 믿겨지시잖아요. 에이, 목사님 삼, 사 년 뒤에 사십이면서 장난치시는 거죠? 라고 여러분 생각하고 계실 거 제가 잘 알고 있고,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어떤 현실이겠지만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 삼십 년이 되어 가는데도 성남에 가면 저희 부모님은 아직도 저에게 그 시절, 그때 그 시절 형편이 너무 어려워 학원을 보내주지 못한 그 미안함을 아직도 말씀하세요. 아직도. 그런데 그 미안함이 조금 미안한 것이 아니라 거의 죄책감 수준이에요. 내가 너를 그 수많은 아이들, 주변 아이들이 학원에 하다못해 단과반 한 번, 한 달이라도 다닐 때 내가 너한테 그 학원, 제대로 된 학원 한 달도 못 다니게 해준 그 마음이 너무 미안하다고 그러면서 매일매일 저에게 갈 때마다 얘기를 하세요. 저는 정말 괜찮고 감사히 여긴다고 말씀을 드려도 그 어머니의 그 미안하고 그 죄책, 그 죄스러운 마음이 그 바뀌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사랑을 다 퍼줘도 지나면 더 주지 못해 미안한 마음이 부모님 마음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아, 내가 이렇게 했었다면 내 자녀가 더 나았을 텐데 라는 이 생각, 내가 아이에게 조금, 우리 아이에게 조금 문제라도 생기면 그것이 전부 나 때문인가 라는 이 생각이 바로 건강하지 못한 부모의 정서를 만드는 인과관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 년 전에 씨지엔 티비에서 자녀양육 세미나 강사인 길미란 사모님의 강의 내용 도중에 아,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모든 엄마들이 겪, 겪어본 것 중 하나가 바로 밤마다 밀려오는 죄책감이라고 했습니다. 주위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콧소리로 친절하고 상냥하지만 아이들에게는 언제나 예민해져 있고 이 새끼 저 새끼 하면서 상냥한 말투는 어느덧 명령조로 바뀌어서 아이들을 대한 후에 하루를 마감하면서 그 밤에 밀려오는 그 아이를 향한 그 죄책감이 얼마나 그렇게 자기를 괴롭힌다, 괴롭히는지 모른다면서 자신의 경험담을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좀 더 잘했다면 그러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건강하지 못한 정서를 만드는 인과관계가 된다는 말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쉽게 예측할 수 있는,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은혜를 받았구나라는 인과관계의 예상을 주님이 무너뜨리시, 무너뜨리신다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했었다면 더 나았을 텐데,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더 지금 문제가 생겼나라는 어떤 인과관계를 따지려는 부모의 마음을 주님이 허무신다는 것입니다. 무너뜨리고 찾아오는 그 은혜가 부모님, 부모님들의 마음을 위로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아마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너의 육아와 지난날의 양육의 실수나 시행착오가 있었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나의 은혜가 멈추거나 단절되지 않는다 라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본연의 마음에서 쏟아지는 것일 뿐, 우리가 무엇인가를 더하거나 덜한 것에 의해서 은혜의 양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의 육아의 질이, 육아의 어떤 이 수준이 좀 더 높고 좀 더 낮은 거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가 위로 가거나 아래로 적어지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진정성을 가지고 완벽하지 못하지만 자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믿음으로 양육하려는 그 마음을 주님이 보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어떠한 근거도 없이 그 은혜의 출발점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본연의 마음에서 쏟아진다는 것을 다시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드러낸 믿음이 은혜를 불러오기도 하지만, 그러나 주도적으로 행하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도 믿음으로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진심을 다해 키웠지만 여전히 실수하고 부족할 수 있었던 자녀 양육의 빈 공백을 주권적인 주님의 은혜가 채울 것을 기대하시는 그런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두 번째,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 가정의 부모들에게 주시는 은혜는 자녀를 돌보느라 수고한 삶을 주님이 돌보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를 돌보다가 수고한 어떤 그 삶을 반대로 이젠 주님이 우리를 자녀로 여기고 우리에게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외아들을 잃은 과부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은 그 여인을 향해 그만 울어라 라고 말씀하신 후에 당대 사람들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던 파격적인 행동을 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십사 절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아멘. 예수님이 그 관에 손을 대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당시의 관은 우리가 생각하는 사방이 밀폐된 관이 아닙니다. 천으로 감싼 시신을 올려놓은 널빤지 같은 것을 번역한 말입니다. 예수님은 그 관에 손을 대셨습니다. 구약에서 시신에 손을 대는 것은 뭐 관에 손을 대든 시신에 손을 대든 아무튼 똑같습니다. 구약에서 시신에 손을 대는 것은 곧바로 불결해지는 것이기에 금기된 행동이었지만 예수님은 자연스럽게 그 관에 손을 대셨습니다. 그리고 시체가 된 외아들을 향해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신의 불결함이 예수님께로 향해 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의 능력이 불결함의 영향력을 물리쳐버리고 그 생명의 능력이 시신에게로 옮겨졌습니다. 십오 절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아멘. 아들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다시 심장이 뛰기 시작한 겁니다. 우리는 엄마의 입장에서 봤을 때 아들이 다시 살아 돌아온 이 광경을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뭐 아무거나 다 말해도 될 겁니다. 뭐 소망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말할 수 있고, 나의 전부가 주님 앞으로, 주님으로부터 다시 얻어졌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무튼 자신의 전부를 얻은 감격과 기쁨이었을 것이라고 우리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그 아들을 다시 살려서 어머니에게 마지막 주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의 의미는 무슨 의미냐면 돌려주셨다 그랬뜻이에요. 도로 돌려주셨다. 예수님이, 우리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수님이 어떤 상태로 받았었고 어떤 상태로 돌려주신지를 잘 기억하신다면 이런 표현은 우리를 더 감동시키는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은 죽은 아들을 건네받으시고 살아있는 아들을 건네주셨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이렇게 돌려주시는 분입니다.
최, 자녀의 최악을 건네받으셔서 자녀의 최선으로 우리에게 건네주시는 분이십니다. 부모의 부족함을 받으셔서 그 부모, 그 수고가 의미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우리에게 생동감 있게 다시 건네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 주시는, 부모에게 주시는 특별한 두 번째 은혜입니다. 이 사건을 바라보는 많은 사람들의 고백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 광경을, 이 당대 함께 모여든 인파가 이 광경을 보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오, 아들이 살아났네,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인파가 그걸 보면서 뭐라고 말했냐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구나 라고 고백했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한 여인에게서 일어난 기적의 광경을 보고 하나님이 그 백성을 돌보신 이야기로 받아들였습니다. 은혜가 그 사람들의 마음을 그렇게 해석하고 녹여준 거예요. 돌보신다는 말의 원래 의미는 방문한다는 뜻입니다. 방문한다. 원래 이 단어가 당대 일반적으로 쓰일 때는 뭐 이렇게 큰 의미가 없었지만 이 단어가 성경에서 쓰여지면서 아주 의미심장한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심판을 베풀거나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자기 백성을 방문하신 중요한 순간을 일컫는 말입니다. 절망에 빠진 하나님의 자녀를 주님이 심방하시는 거예요. 찾아오시는 거예요. 이것이 또한 오늘날 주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는 말씀입니다. 최선을 다해 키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실패할 것만 같은, 또는 내가 실패한 것만 같은 양육으로, 육아로 불안해하는 부모들을 주님이 심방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너는 잘하고 있다. 최선을 다해 사랑을 주고 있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다. 내가 너의 자녀들을 함께 돌볼 테니 너무 걱정 말아라. 육아에 지치고 최선을 다해서 키우는데 잘 따라와 주지 못하는 것만 같은 그 마음은 나에게 맡기고 좀 쉬거라. 주님이 이렇게 심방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 말씀을 듣는 부모님들의 마음을 돌보시는 은혜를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대로 양육하려고 몸부림치고 애쓰는 부모의 마음을 주님은 외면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돌보십니다. 방문하십니다. 심방하셔서 우리가 어느 지점에서 가장 죄책감을 느끼고 괴로워하는 그 부분을 주님께서 만지시고 끌어안아 주시고 품어주신 다시는, 품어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누구를 주셨습니까? 독자, 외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성경은 또한 뭐라고 말했냐면 생명을 받아들이게 되었다. 영생을 얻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생명을 품고 믿음으로 자녀들을 양육하려고 했던 그 모든 몸부림 속에서 예수님의 생명의 향기가 자녀들에게로 옮겨갈 것입니다. 시인 문인수라는 분의 하관이라는 두 줄짜리 짧은 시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그 이제 다시는 그 무엇으로도 피어나지 마세요. 지금 어머니를 씹는 중. 아, 이 짧은 이 문인수 시인의 아, 이 두 줄짜리 시를 이분이 지으셨는데, 이 시인은 어머니를 담은 관이 흙에 묻히는 순간을 보면서 어머니를 묻는다고 말하지 않고 어머니를 씻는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의 모든 마음을 헤아리면서 그때 그 순간 다 깨닫고 다 헤아리면서 자라나는 것은 아닐지라도 언젠가 우리의 아들과 우리의 딸들은 그 마음 속에 우리를 심으면서 예수님의 생명을 굳게 깨달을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건강하게 성장할 것입니다. 그러니 이 땅에 모든 부모의 마음을 가진 분, 그리고 실제 부모로서 자녀를 양육하시는 우리 모든 어머님, 아버님들에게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부모님들을 향해 집중되어 있습니다. 낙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경의 가르침대로 아이를 양육하시고 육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두 눈을 감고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육아를 하다 보면 또는 아이를 이미 다 장성하게 키운 부모님들도 마음속에 한켠에 불편한 마음이 있습니다.
내가 이 아이들을 해주, 이 아이들을 뭐 제대로 해준 게 없다. 내가 좀 더 잘해줬다면 지금 내 아이가, 내 딸이, 내 아들이 지금보다는 좀 더 나은 환경에서 좀 더 나은 사람이 되어서 그렇게 살, 살아가고 있을 텐데 내가 더 해주지 못해서 그렇게 되었다라고 혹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의 육아는 실패했다. 나의 양육은 온통 죄책감뿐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빈 공백을 바로 우리 주님이 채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렇게 때문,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아이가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미처 그렇게 하지 못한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의 인과관계와 관계없이 그렇게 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았어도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시는 그 본연의 자신의 마음으로부터 출발하는 은혜가 우리의 아이들을 덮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에 그 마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 부모의 마음을 심방하신다고 하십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다시 살아나는 그 아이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구나라고 고백하고 돌아갔답니다. 주님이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을 헤아리시고 돌아보시고 돌보시고 심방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주님, 내가 자녀를 양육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또 우리 청년들도 주님, 제가 부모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 아이를 가르치고 그 교사의 직임에 감당할 수 있도록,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시고 헌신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이 주신 그